Oh, <웃음> <웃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힐 브라더입니다. 저기, 엊그제 제가 영상 올린 거에서 저희 천하, 쌀하고 반찬거리, 그거 사준다고 했잖아요. 예. 그거 지금 사러 가고 있어요. 오늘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오전에 아침에 일곱시에 나가 가지고 우리 동네 가스마라는 동네를 바이크 타고 한 바퀴 도는데 반나절 걸렸습니다. 반나절. 아, 나 죽는 줄 알았어요. 거기 아파 가지고. 네. 에. 아이. 아 우리 차남, 차남 혼자서 아니 차남하고 차남댁이 천안 그 많은 가족을 둘이서 먹여 살리기는 좀 뭐예요. 그래서 지원 좀 해주려고 제가 아 여기 쌀 생긴가봐. 요 라이스. 자. 예롱. 어두 킬로그램. 아, you know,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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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암이 아, 어제 제가 말을 했는데. 예. 네. 얘기했는데 50km는 너무 많 많다 그래서 일단 25km 일단 25km 지원해 주는 걸로 하고. 이러. 파이브 제로 킬로 아? 니 아니. 파이브 제로 파이브 제로 킬로 파이브 제브 킬로 파이브 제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러 나타나게. 아, 이게 이게. 아이게 이거, 아 no. no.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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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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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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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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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깜싸어. 깜 요거 요거. 거가1 아, 요거 i 0 k 아파 25 25. 어. 아, 저기 50kg짜리가 없고 2 5 k 로짜리 있다는데요. 네, 2 5 k 로 갖고요. 오케이 오케이. 25kg. 25. 어. 어, 원 1. 아, 또또또 따라와 Galawa daw, galawa Galawa? Dalawa kelo. Galawan <laughs> itu? kelo. Oh. Yang plastik mau malah itu. 여기는 뭐 대형 상점 같아요 여기. 여기 대형 상점 같아요 대형 상점. 뭐 여러 가지 다 팔아요 여기. 뭐 쌀부터 해서 뭐 식용품은 다판것 같아요 식용품. 뭐? 어? 같이 해? 그린 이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이거 우리 거? 이거 우리거 아니에요? 잠깐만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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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2100 아리고 나라. 알야 아, 둘고 하자. 두고 자루야루야 두고 하게 두고 오케이. 살다다. 오케이, 오케이. 야, 나이, 나 자. 저 듭니다. o 오케이, 오케 Thank y 라마 지금 터너, 트럼... 야, 루이야. 지금 터남하고 나하고 하나씩 들고 가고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보이시죠? 우리 둘이서 지금 하나씩 들고 가고 있어요. 지금 50km. 예. 어우, 씨... 엄청 걸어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카메라 좀 돌리고요. 아, 이거 쓰... 일단 일단 요거 쌀 갖다 놓고. 일단, 쌀 갖다 놓고, 반찬거리, 구매하러 갈게요. 아이고, 완전 노가다인데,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아, 형님들 어른님들 죄송합니다 아 어디가 아아아아아도 잠깐 여기 좀그 좀 어두워서 조명 좀 켤게요. 아유 조명 길라 이거 씨 뭐할라 쌀이고 가고 여러분 저도 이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아 저도 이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나 죽겠습니다 지금 와 아니 땀은 안 흘리는데 아 진짜 죽겠어요 잠깐만요 어어어 아. 어, 어, 허리 아픈데 어 어우씨 아. 여러분 숨소리 들리시는가요 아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laughs> 우리 처남 도와주러다가 내가 먼저 가겠는데. 어우 씨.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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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들. 아. 손수, 필브라더, 필브라더가 손수, 이렇게 어깨에 메고 기부를 한다는 게 의미는 크겠죠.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우리 처남이 괜찮냐고 물어보네요. 아, 괜찮군요, 이 아. 새끼야. 뭐, 이거 뭐, 뺑뺑 돌아요, 지금. 저번에도 한번 갔는데. 50km면 제 생각인데, 50km면은, 어, 한 달, 한 달? 한 달에서 한달 보름 정도 먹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달 아니면 한달 걸음 정도. 요, 꼬마애가 요, 지금 바이크를 몰고 있네요. 요, 요 꼬마애가, 어? 위험하게. 어이구, 이구이구 아, 무거워 죽겠어, 시키야. 아. 자, 저희 천하지 이제 다 왔습니다. 어우. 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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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여기 우리 구수주 왔네. 아, 아유. 아. 와, 어, 이제 살았네. 와, 씨. 아 여기 몇 아니 한두번 왔는데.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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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아, 일로~ <laughs> 올로 아, 여러분 잠깐만 나이트 좀 꺾게요. 잘 보이시죠? 음~ 어, 이뻐요. 이거. 고 한국에 같이 생겼어요. 코리안, 코리안 같이. 아, 아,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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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촌, 오촌, 오오 브라더라고, 아, 브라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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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라고 하네요. 에노빠빠, 에노빠, 빠빠, no, 요 my sister, 아, sister, 아, 아, 애삼촌이라고 하네요. 여기 애들, 백, 에삼친. 백, 에삼친. 백, 매우 짓 아야 봤이 에놈아 들야 에놈 마마 틱톡 너 라이스 아 코리아 앤 코리안 면 코리안 걸 에놈 머니 알렉스 어알렉에어 하우스 스몰 You know, Big Baby a n Mama, l 저기, 제니퍼 Baby, Big Give Thank you. 인사 한번 해줘 Thank you Thank you 예. 잠깐만 여기서 쉬었다 갈게요. 아, 나 너무, 너무 힘들어요 네, 잠깐만 여기서 쉬었다 갈게요.